줄 생각을 안 하네. 비켜봐. 이 의자 다 뜯어진 거 이거 곧 씌워야겠어. 응? 크림을 다 해놓은 거. 응? 이거 알아. 이게 뭐냐 이게. 크림이가 그랬지? 이제 이거 주세요. 이리 나오세요. <laughs> 이리 나오세요. 좋니? 엄마 일 좀 합시다. 응? 응. 크림 있으니까 삐뚤잖아 거기. 예? 참. 아이고 뭐야. 쳐줘. 가만히 있어. 어, 깜짝이야. 위험해. 이러면 안 돼. 오늘 세수도 안 했니? 응? 어떡하지? 한번 해보자. 으아. 말 하기 없다. 발 아파. 응? 이빨도 아픈데 니는 발까지 동원하면 안 되지. 우와, 크림. 아야, 아파. 아파, 아파, 아파. 하지마, 하지마. 큰일 났어. 응?
우와, 예쁘게 예쁘게 만들어 볼게. 당기면 안 돼. <laughs> 이거 뭐 하고 있어? 으아, 너 뭐하니? 이 깔고 앉았어. 이봐요. 깔고 앉아있으면 어떡해. 이거 엄마 주세요. 엄마 오늘 다 해볼게. 빨리 해볼게. 이거 좋아? 우와. 두꺼워서 안 되는가?
이게 아니다.
그거 너무한 거 아닌데? <laughs> 다 뭐예요? <laughs> 완성! 크림 이제 다 만들었어. 이제 발톱으로 할퀴지 마. 아니다, 이제 조심해야겠다.
자,
음.